트롤 샷건. 어, 트론은 여러분 영화, 영화 트론을 빗대어 만든 것 같네요. 저 트론 영화 정말 재밌게 봤는데 여러분 나중에 한번 시간 나시면 보시기 바랍니다. 꽤나 재밌는 영화예요. 자, 일단 우선 샷건부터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갑니다. 자, 이 샷건 일단은 무게를 한번 볼까요? 무게는 약간 느립니다. 세이버류 같은데 공격력을 봐서는 세이버류예요. 아, 세이버네요. 단박에 맞췄네요. 자, 레이더 길이 한번 볼까요? 숫자 여기 한번 서있어봐. 어, 오케이. 자, 레이더 길이는 코튼과 비스무리합니다. 자, 근거리 데미지 한번 볼까요? 세이버니까 캐피도 한방이 나겠죠? 자, 한방이 납니다. 그리고 데미지, 아, 데미지래. 집탄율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연사가 빠른 세이버입니다. 세이버 연사가 빠릅니다, 지금. 세이버가 지금 연사가 빨라요. 일단 연사 빠른 세이버. 어, 연사가 정말 마음에 드는데요. 이거, 이 샷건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일단 데미지가 세이버급인 거에 비해서 연사가 빠른 거 보면은 어느 면으로 보면은 캡틴 샷건보다 한 단계 위라 볼 수 있지만 캡틴 샷건은 라이플 이십 같기 때문에 어, 좋다고는 못하겠네요. 하지만 활용 빈도에 따라서는 좋다고 불릴 수 있을 만한 샷건입니다. 자, 우선은 숫자와 한번 데미지 한번 다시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거리 데미지 측정입니다. 야, 데미지 정말 좋습니다. 이 샷건 되게 쓸만한데 트롤 라이플을 한번 어떤지 한번 보고 싶은데, 와, 일단 리뷰, 일단 샷건 리뷰는 간단하게 여기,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숫자야, 숫자야 강종하고 와. 어, 숫자야 빨리 강종하고 와. 자, 바로 다음 라이플 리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샷건 여러분 정말 괜찮게 보는데, 일단 이 샷건이 좋은 점이 뭐냐면 일단 레이더 길이입니다. 코튼 샷건과 레이더 길이가 비스무리하면서 데미지가 세면서 또 연사 속도도 빠르면서 정말 좋은 샷건인 것 같아요. 자, 라이플 한번 볼까요? 이 라이플 게이지와 비슷한 라이플이 어떤 라이플이 있을까요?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게이지, 어, 레이더 뭐야, 이거 게이지 상으로 봐서는 명중률은 약간 낮고 연사가 약간 빨라요. 연사는 스페이스보다 빠르지 않은 것 같고 미스릴 석궁 라이플에서 연사가 약간 빠른 라이플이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이번 트론 시리즈는 세이버를 약간 상향시킨 버전인 것 같아요. 자, 숫자 한번 다시 초대해드리고, 어, 야, 숫자야, 고수 서버로 와야지. 이런 실수하는 거 아니야. 숫자야, 너는 방송 프로잖아, 임마. 이런, 어, 한 번 실수할 때마다 시청자분들이, 어, 화가 날 거야. 음. 자, 숫자야, 빨리 와라.
빨리 와라, 숫자. 자, 라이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숫자야, 에이치씨 의상 끼고, 어, 운이 껴봐. 에이치씨 의상 끼고. 방금은 근데 여러분 엠씨 의상이어서, 야, 그거, 그거 엠씨 아니니? 어, 이거 엠씨 같은데? 에이치씨야? 라이프 육이야? 여러분 이 의상 뭐죠? 아, 이응, 이응, 오케이, 오케이. 야, 다른 거 좀 티나는 의상 있잖아. 에이치씨, 임마. 일단 가자. 엠씨 아니에요? 아, 알겠습니다. 자, 우선 두 번째 리뷰입니다. 우리 트론 라이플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루찌 에이치씨에요? 오, 예, 잠깐만요. 자, 맨 뒤로. 기지 맨 뒤. 야, 레이더 길이는 아주 상당합니다. 하지만 총이 조금, 예, 오줌발이 약간 약하네요. 자, 이건 가까이 가서 좀 너무 먼 곳은 라이플이 안 닿습니다. 자, 가까이, 가까이. 가까이, 가까이. 가까이. 음. 여기 서 있어, 숫자. 자, 데미지 한번 체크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크리티컬 터졌네요. 다섯 방인 거로 측정이 됐습니다. 자, 한번 연사를 한번 볼까요? 제가 예측한 대로 미스릴 석궁 라이플과 비슷한 연사 속도에다가 데미지는 그렇게 뭐 연사가 느리면 뭐 다른 거는 데미지 같은 것도 안 좋아지기 때문에 트론 라이플 같은 경우는 일단 총탄이 삼십육 발, 한 탄창당 삼십육 발입니다. 총알 관리하기가 조금 애매한 라이플일 것 같아요. 이게 반동이 약간 많이 심해서 이렇게 움직이는 상대를 상대할 때는 많이 안 맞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제가 봤을 때 이 라이플이 평점은 십 점 만점에 삼 점 오 점 정도 드릴 수 있겠네요. 이 라이플은 정말 좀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데미지맨으로 봐서는 정말 출중한 라이플이긴 한데 이 샷건은 트롤 샷건에 비해서는 약간 좋다고 평가를 하진 못하겠습니다. 음, 우선은 여러분 일단 아이디 빌려주신, 어, 이 로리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오늘 대리메바 조금 죄송하긴 하지만 이런 기회로 또 라이플 얻을 수 있었던 거, 아, 라이플과 샷건 리뷰할 수 있었던 거에 대해서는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숫자야, 어, 강종해 수고했어. 자, 트롤 사건 여러분 일단은 이 리뷰는 유튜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이거는 끝나자마자 제가 바로 올릴 생각이고, 여러분들 유튜브 구독 부탁드리고 캐시번 어플 넥슨플레이 추천인 명예훈장입니다. 부탁드립니다. 자, 우선 여러분 일단 대리메바 같은 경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트롤 샷건 정말 쓸만하니까 나중에 한번 뽑으면은 여러분들 자, 어, 재밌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